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오늘은 화요일이죠. 저 어제가 화요일인 줄 알았어요. 그래갖고 어제 월요일인데 어제 화요일인 줄 알고 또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그쵸? 아닌가요? 네, 또 착각했어요. 아, 오늘 이제 퇴근하자마자 <laughs> 아이들이랑 이거 만들었어요. 아이들 이제 어린이집에 간식 보내주려고. <laughs> 귀엽죠? 이렇게 트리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나온 아이들인데 안에 내용물은 직접 제가 넣었어요. 그러면서 아이들이랑 이거 만들면서 굉장히 재밌게 보내다가 지금 저녁 먹고 이러고 영상 찍으러 왔습니다. 네, 여러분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네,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 복주머니 이렇게 4아이 묶었습니다. 15,000원짜리고요. 4개 묶으면 60,000원 세트예요. 10cm, 네, 10cm 정도 나와요. 10cm 보시고요. 10에서 10.5, 높이도 10cm 보세요. 10cm에서 11cm까지 나옵니다. 네, 11cm, 10cm 정도, 10 곱하기 10 정도 보세요. 이렇게 4아이 묶었고요. 4아이 묶어서 60,000원 세트, 60,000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네, 선물 하나 또 드려야겠죠. 선물은 어떤 아이를 드릴까 생각하다가 같은 아이 드려야겠죠. 핑크색 하나 더 갑니다. 이렇게 해서 60,000원에 하나 더 5개 갑니다. 네, 다음 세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4개 묶었어요. 60,000원 세트. 60,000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4아이 묶어서 60,000원 보내드리고요. 네, 사이즈 한번 다시 재볼게요. 10.5, 10.5, 네, 10에서 10.5cm 나와요. 10에서 10.5, 높이 10cm. 이렇게 4아이 묶어서 60,000원 세트 가고요. 네, 선물은 핑크색으로 하나 이렇게 똑같은 아이인데 핑크색으로 이렇게 하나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60,000원 갈게요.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4아이 묶었어요. 이 아이 정사각입니다. 직사각입니다. 정사각, 직사각 이렇게 묶었어요. 예쁘죠? 정사각 아이들은 10.5, 입구 10.5 나오고요. 직사각 아이들은 12.5 가로, 세로는 10cm 정도, 가로 12.5, 세로는 10cm 정도 나와요. 높이는 다 똑같은데 8.5cm 정도 나옵니다. 8.5. 네, 요 두 개는 정사각, 두 개는 직사각이에요. 핑크핑크 예쁘죠? 네, 4개 묶으면 60,000원이에요. 4개 묶으면 60,000원. 네, 이렇게 핑크 정사각 하나 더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6만원에 5개 데려가세요. 다음 세트도 이렇게 정사각 2개, 직사각 2개 이렇게 네 아이 묶었어요. 6만원 세트. 사이즈 똑같아요. 10.5, 10.5cm, 높이 8.5cm에서 9cm, 8.5 보시고요. 요거 가로 13cm 되네요. 13, 세로 10cm. 요거 가로 13 조금 안 되고요. 세로 10cm, 높이는 8.5. 정사각 2개, 직사각 2개입니다. 네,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6만원 가고요. 요번에는 직사각으로 하나 선물 드릴게요. 직사각. 이렇게 해서 6만원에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묶었어요. 이 아이들은 6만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64,000원인데요. 4,000원은 떼고 6만원에 갈게요. 13 되는 아이 있고요. 13, 12, 12, 13이에요. 입구 사이즈 12, 13, 높이 11, 높이 11 돼요. 사이즈 너무 좋죠. 가성비 짱. 네, 이렇게 네 아이 식재해놓으면 너무 예쁘죠. 약간 위에가 이렇게 나팔처럼 되어 있어서 또 식재해놓으면 또 소복하게 또 <laughs> 식재해놓으면 너무 예쁜 아이들이에요. 네 아이 묶어서 6만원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네, 콩분 2개 보내드릴게요. 콩분 2개. 예쁘죠? 귀엽죠? 네, 8cm 나오고요. 이 아이도 7.5cm. 높이는 7cm, 7.5cm 정도 나와요. 이렇게 해서 2개 선물 드릴게요. 콩분, 작은 사이즈 콩분. 이렇게 해서 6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마찬가지로 6만원 갈게요. 네, 12cm, 12cm예요. 12.5, 12. 높이 11입니다. 높이 11. 네, 이렇게 네 아이 묶었고요. 6만원에 보내드리고요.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쁜 콩분 2개 선물 드릴게요. 요거 사이즈 좋다. 8.5, 8.5cm, 8cm, 8.5cm 나와요. 높이 7.5cm, 7cm. 이렇게 네 아이 6만원에 콩분 2개 예쁜 아이들 데려가세요. 네, 다음 아이들. 네, 요거는 원래 2개 10만원이에요. 오늘은 2개 8만원 가겠습니다. 요 아이들은 랜덤 선물 갈게요. 2개 8만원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너무 좋은 거 아시죠? 요거는 19.5 타원형이에요. 끝에서 끝 19.5, 가로는 19.5, 세로는 16 나와요. 끝에서 끝 19.5, 세로 17 나옵니다.
가로 19.5, 세로 16, 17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높이 중요하죠. 높이도 16.5cm로 굉장히 깊어요. 높이도 16cm 정도 나오거든요. 16cm 나오는데 굉장히 높아요. 높은 사이즈. 이렇게 높이도 있고 크기도 이렇게 좋은 아이들 두 개 8만원 보내드릴게요. 8만원 보내드리고 랜덤 선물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도 이렇게 두 개 8만원 보내드릴게요. 가로가 19cm 보세요. 가로 사이즈 19cm 보시고요. 세로 사이즈 17cm, 아이고, 17cm. 가로 19, 세로 17, 높이 10, 16, 15, 16, 15, 16 정도 나와요. 네, 타원형입니다. 타원형. 이렇게 타원형. 네, 사이즈 좋은데 이거 원래 개당 5만원씩인데 오늘은 개당 4만원씩 드릴게요. 두 아이 묶어서 8만원에 데려가세요. 랜덤 선물까지 챙겨드릴게요. 8만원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은 요거는 좀 나온 지 좀 됐어요. 네, 이렇게 나온 지 좀 된 아이들인데 재고 아이들 요거 원래 6만원씩 했던 아이들이거든요. 오늘 두 개 6만원 보내드릴게요. 두 개 6만원. 가로 16cm 나와요. 세로가 13, 13. 가로 16cm, 16.5cm, 세로가 14. 다시 해볼게요. 가로가 이렇게 16cm 나오고요. 세로가 13.5, 14, 13.5, 14 정도, 요 정도 나와요. 근데 요 아이들은 높이가 있죠, 또. 19.5. 사이즈 너무 괜찮아요, 요거. 두 개 6만원 데려가세요. 이거 진짜 블랙 색상은 이게 다 거품 유약이거든요. 식재 해놓으면 굉장히 예뻐요, 진짜. 요거 예전에 좀 나온 지 좀 됐는데 요거 원래는 6만원씩 판매하고 있던 아이들인데 오늘은 두 개에 6만원 보내드릴게요. 딱 두 개밖에 없어서 한 분한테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세트 이렇게 묶었어요, 여러분. 네, 요거는 3개 7만원 보내드릴게요. 3개 7만원. 너무 괜찮죠? 예, 요 양쪽의 아이가 예전에 제가 알기로는 35,000원씩 했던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14cm 나오고요. 높이가 13. 네, 예전에도 굉장히 고가로 판매됐던 이런 아이인데 색깔, 유약 색깔 너무 예쁘죠? 요거 진짜 식재 해보시면 요거는 진짜 난리 납니다, 여러분. 요런 거 요즘 구하기 힘들어요. 네, 14, 입구 14, 높이 13.5, 13cm 보시고요. 네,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아이예요. 가로가 14, 요 입구 14, 높이가 13.
되는 사각분이고요. 네, 요거는 굉장히 멋스럽죠. 요거 진짜 한 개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멋스러운 아이. 약간 사각인 것 같으면서도 동그란 것 같으면서도 위에는 또 이렇게 거품예약 처리가 되는데 이거 진짜 멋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요거 진짜 식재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laughs> 진짜 예뻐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인데 이렇게 화분 끝에서 끝길이 보시면 20cm가 넘어요. 20.5cm. 가로가 22.5cm, 세로도 20.5cm 정도 돼요. 여기 내경 보실게요. 내경은 한 15cm. 내경은 한 15, 16. 15, 16 됩니다. 이렇게. 작품분이에요. 네, 너무 예쁘죠? 높이가 13.5. 오, 굽다리 보세요. 굽다리도 엣지 있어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것도 진짜 나온 지 오래됐죠? 이것도. 거품량 너무 예뻐요, 진짜. <laughs> 예쁘죠? 이렇게. 이 느낌이 약간 스펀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저 이런 느낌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막 계속 만지고 싶은 그런 느낌. 너무 예뻐요, 진짜 요거. 요거 진짜 하나밖에 없어요. 구하시려고 해도 못 구하십니다. <laughs> 이거 3개 오늘 7만원 보내드릴게요. 이것도 6만원에 판매됐던 아이예요. 그러면 요 예전에 가격으로 따지면 이게 2개에 7만원이고 6만원이면 얼마죠? 계산이 갑자기 13만원. 13만원인데 7만원에 이렇게 3개 이렇게 데려가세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